다시.
우와.
그냥 같이 갔다 올게.
살린 건가?
어차피 죽으면 죽는 거지 하고 템이라도 주워올게. 안 되겠다.
살린 건가?
어이, 씨발.
나 죽어도 무조건 챙겨야 돼.
오!
미친놈이 뭐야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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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와!
다음에 템포해, 다음에 템포해.
나 살았다! 나 살긴 살았다! 문 닫았다! 모르겠다!
오.
아프다! 아니 왜 텔포하냐! <laughs> 아잉?
뭐야, 텔포하라며.
치명적인 부상을 당하고 말았어요. 이제 지져 나가면 저 죽어요.
그거 우리 모두 다 그런 거 아님? 네, 이거 러스인 텔포하고 그냥 갑시다, 이거.
러슬림을 러슬림.
텔포하고 그냥 갑시다. 러스인은 텔포 바로 갑시다. 밖에 너무 위험해.
아니.
내가 지금 올드버드 바로 만났어.
거의 문 앞에까지 배달시켜 놓긴 했는데.
어, 눈앞에 있었어.
아, 진짜?
문 앞까지 배달시켰다는데?
봐가지고 있어, 봐가지고.